안녕하세요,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. 아시다시피 제가 하도 뻘짓을 많이 하다 보니까 무려 LG에서 이 사십팔형 LG 올레드 TV를 무려 세 대 빌려줬어요. 아마 이미 많은 분들이 사십팔 씨엑스라는 모델명으로 아실 텐데 정말 역대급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죠. 외형부터 살펴보면 사십팔형 올레드 티비고요. 전체적으로 되게 슬림해요. 패널 부분도 되게 얇게 되어 있고 스탠드도 고급스러우면서도 자리를 크게 차지하지 않게 되어 있죠. 특히 이 스탠드 라인이 고급스럽게 되어 있더라고요. 뭐 예판을 할 때마다 완판이 될 만큼 평이 워낙 좋아서 제가 굳이 뭐 좋다고 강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한데, 뭐 그냥 사십팔 인치 TV 아니에요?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무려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예요. 아니 티비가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입니다. 그래서 정말 뭐 안방이나 거실에 티비로 둬도 되고 컴퓨터, 콘솔을 연결해서 게임을 즐길 수도 있는 녀석이라는 거죠. 자, 먼저 이 올레드 티비가 화질이 좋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. 올레드 패널은 백라이트 없이 스스로 발광하는 소자로 이루어져 있어요. 실제 소자 하나하나가 그 빛을 내는 거니까 검은색을 표현할 때는 그냥 소자를 꺼버려요. 그래서 정확한 블랙을 보여줄 수 있고, 블랙이 정확하니까 명암비가 높아지고, 명암비가 높은 만큼 색 재현율도 좋아지는 거죠. 자, 그런데 이 사십팔형 LG 올레드 티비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TV 중에서 세계 최초로 엔비디아 지싱크 컴패터블을 지원해요. 응답 속도도 일 밀리세컨드다 보니까 누가 봐도 요거는 게이밍을 타깃으로 한 거죠. 뭐 말이 너무 길었는데 그럼 얼른 세팅을 해보죠. 뒷면을 살펴보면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가 네 개가 있고요. 유에스비 포트와 랜 포트도 있고, 당연하게도 티비이기 때문에 안테나 자리도 있습니다. 제가 구성한 시스템은 아이나인 오천구백 엑스에 알티엑스 삼공구공을 연결했는데요. 피씨와 연결하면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에서는 크로마 샘플링 사사사에 십이 비트 색 영역이 가능한 것을 볼 수 있죠. 어, 대단합니다. 그런데 만약에 티비에 연결하실 분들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삼천 번대 그래픽카드부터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 포트가 있으니까 요 점 유의해 주시고요. 그래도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으로도 크로마 샘플링 사사이로 설정을 하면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가 가능하니까 요것도 참고하세요. 자, 일단 설정에 들어오면 화면에서 일단 포케이가 잘 잡혔고, 그리고 요렇게 주사율도 백이십으로, 어, 포케이 백이십 잘 잡혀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화면 너머로 전달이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화면이 큼직큼직하니까 시각적으로 만족도가 되게 높고요. 검은색이 야 확실히 다르긴 합니다. 색감도 어, 되게 예쁜 것 같습니다. 이거 어디로 나가야 되는 거야 근데? 아니 나가는 길을 찾으라면서 이렇게 하는 거를 달려줘도 되나? 이거 뭐 어떻게 약간 사람 같은데? V로 포커스를 활성화하고, 오, 요런 식으로 한 거구나.
Daddy sure does love his little big man.
Look, Daddy can't be there with you and Mom, but we can still have a party, right? <laughs>
와, 근데 확실히 이제 그냥 포케이를 넘어서 가지고 절대적인 어떤 색감이나 이런 것 자체가 와, 정말 사뭇 다르게 <laughs> 느껴질 정도예요.
Someone must know something.
제가 예전에 스튜디오에서 포케이로 이제 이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나 이런 걸 했었는데, 와, 훨씬 좋습니다.
All this food is making my stomach rumbly.
야, 요거는 진짜 다르네요. 느낌이 완전 다른 게임이네요, 진짜. 이건 콘솔이든 컴퓨터든 게이밍 용도라면 충분히 만족하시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콘솔은 포케이라고 하더라도 게임에 따라서 삼십 프레임, 육십 프레임으로 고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여기 설정에서 보면 빠른 화면 최적화라는 게 있는데, 이게 플루이드 모션 같은 프레임 보간 기술이에요. 써보니까 아직 백 퍼센트 완벽하진 않은데 뭐 저는 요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외에도 삼 세대 인공지능인 알파 나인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뭐 화면의 노이즈를 제거해주거나 풀에이치디 영상 같은 거 포케이에서 봐도 뭐 깨지지 않게 upscaling을 좀 자연스럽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다만 이게 아무래도 절대적인 크기 사십팔 인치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책상 바로 앞에 사는 것보다는 살짝 떨어져서 시야 확보를 좀 더 해야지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때문에 에프피에스보다는 뭐 알피지 게임, 어, triple A급 요 그런 게임도 있잖아요. 그런 것들 하면 좀 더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. 플리커 프리의 올레드 자체가 블루 라이트 발광량이 이제 엘시디보다 좀 적기 때문에 좀 오래 봐도 상대적으로 좀 눈이 덜 아프다, 그런 것도 있고요. 자, 그런데 제가 아까 세 대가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. 레이싱 게임 세팅 이렇게 보는 거 게임을 하면 누구나 꿈꾸는 로망 아닌가요? 와, 정말 보자마자 <laughs> 압도감이 엄청납니다. 와, 지금 레이싱 휠에서도 진동도 오고 화면도 지금 양옆으로 시야가 추가적으로 확보가 되니까 <laughs> 와, 정말 이거 운전하는 맛 나는데요, 이 정도면? 와, 진짜 몰입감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그리고 이게 꼭 백이십 헤르츠를 방어하지 못하더라도 지싱크 컴배터블이 있기 때문에 이제 약간 약간씩 떨어져서 이제 끊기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를 어느 정도 방지해 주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지금 제가 하고 있을 때 굉장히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뭐 input lag이나 이런 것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제가 지금 핸들 움직이는 대로 바로바로 오고 있고요, 반응이. 그리고 만약에 게임을 하다가 뭐 소리가 좀 작다, 크다 하면 그냥 여기 리모컨의 스위치를 이용해서 요렇게 소리를 올리면 됩니다. <laughs> 이게 소리를 한 육십 정도만 해도 너무 커서 이제 가정집에서는 이제 못 쓸 정도고, 저는 개인적으로 뭐 한 삼십, 사십 이 정도만 해도 출력이 아주 빵빵하더라고요. 이게 사십 와트 출력인데 기존 일반 이 점 영 채널 사운드를 아까 말씀드린 알파 나인 에이아이를 통해 가지고 가상 오 점 일 입체 서라운드로 뽑아준다고 하더라고요. 자, 밟아보자! 후후후! 와, 진짜 이 산길 내려갈 때, 와. <laughs> 와, 제가 레이싱 게임을 좀 못하는 편이긴 한데도 진짜 재밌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해본 사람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어떤 감동 같은 게 있어요. 실제로 달릴 수 없는 길이잖아요, 요런 길들은. <laughs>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약간 대리만족 그런 것도 느끼고, 아, 되게 괜찮네요. 올레드는 이런 영상을 봐야 되거든요. 와, 정말 <laughs> 명암비가 엄청나지 않아요? 이래서 올레드 올레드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주위 배경이 약간의 회색도 느껴지지 않다 보니까 뭐 이런 잼 같은 <laughs> 요런 꿀 같은 게 훨씬 더 다 색감이 좀 찰지게 느껴지는 편이고요. 디테일이나 요런 것도 아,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쓰면서 되게 만족스러웠어요. 일단 계속 화질을 말씀드리는데 정말 압도적이고요. 그러면서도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 고주사율, 일 밀리세컨드 응답 속도, 지싱크 컴배터블 지원, 갖출 거는 다 갖췄죠. 그러면서도 또 하나 갖춘 게 바로 가격이죠. 백팔십만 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. 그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모니터랑 비교를 하면 당연히 비싸다고 느낄 수 있어요. 근데 포케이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면서 올레드 패널인데 사십팔 인치, 요거는 정말 유일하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 굉장히 잘 팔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제가 좀 찾아봤을 때 이게 구매 평가가 <laughs> 너무 좋아가지고 사실 좀 수상했거든요. 근데 써보니까 이해가 가요. 저도 요거 하나 집에 놓을까 진지하게 고민 중입니다. 물론 십이 개월 할부로요. 어쨌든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도 게이머분들의 욕구를 충족시키는 그런 게이밍 모니터인 듯 티비인 듯한 사십팔 인치 LG 올레드 티비였습니다. 뭔 소리죠? 아무튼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영상 보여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다시 옵시다.